할머니, 아빠, 할머니가 낳았어요? 삼촌도요? 고모도요? 그런데 왜 우리 엄마는 나를 이렇게 작게 낳았어요? 아마 이 아이는 사람은 자라난다 라는 순리를 아직 모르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성도님들이 가끔 이런 생각하실 때 있지요. 하나님, 왜 저는 이렇게 저렇게 훌륭한 사람으로 태어나게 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훌륭해서가 아니라 택하셔서 훌륭하게 만들어가고 계시죠. 이사야 말씀에 상한 갈대, 그것도 꺾지 아니하신 하나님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지역의 상한 갈대, 갈대는요 바로 황무지에서 자라나는데 황무지 쓸데없는 땅입니다. 쓸모가 없어요. 근데 거기서 자라는 갈대, 오죽 더 쓸모가 없을까요? 게다가 상했어요. 죄로 물들어 있는, 정말 죄로 똘똘 뭉쳐있는 그런 저희들의 존재를 비유한 것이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런 갈대, 상한 갈대 같은 존재를 하나님의 자녀로 훌륭하게 만들어가지고 계시는 것. 제가 저를 아무리 봐도 상한 갈대 같은 자인데 하나님께서 조금씩 조금씩 믿음의 사람으로 바꿔주시는 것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됩니다. 혹시 누군가가 야, 예수님 믿는 사람이 왜 그래? 라고 하신다면 그래서 믿는 거야 라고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란다. 한 방에 쑥 하고 자라지 않습니다. 믿음도 그렇죠. 순종해야 자랍니다. 무엇을 순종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이죠. 사랑하면 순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 드리고 싶은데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순종이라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두려운 마음은 있고 걱정되는 마음도 있지만 사랑하기에 순종하다 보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또 약속이 성취되고 그것을 겪고 겪다 보면 우리의 믿음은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 되겠죠. 뼛속까지 노예 근성으로 가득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애굽의 모든 풍속을 다 버리게 하시고 하나부터 열까지 먹는 거 입는 거 다 다시 한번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그 구약의 말씀을 우리도 배워야 되냐고요? 그럼요. 구약과 신약은 사람이 나누었을 뿐 우리 하나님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동일하신 분이시지요. 우리 하나님, 어제 오늘 내일 동일하시다. 그러면 시간은 누구에게 주어진 것인가요? 사람입니다. 시간. 하나님께서 공간을 만드시고 시간을 사람에게 주셨습니다. 선물로요. 창세기 1장 봤더니 해와 달을 만드셨고 그것들을 통하여 24시간 또 365일 우리에게 주셨죠.
그러기에 우리 인간은 그 시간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동시에 알 수 있는 건 시간 그 이상의 시간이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시간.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은 시간이 없으십니다. 영 그 자체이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모세가 시편 90편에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히 바로 존재하시는 분이시다 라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그 영원의 하나님이 공간과 시간 속에 사람을 만들어 주시고 무엇하기 원하셨나요? 네, 교제하기 원하셨어요. 이것은 내가 왜 살지 하는 것에 대한 대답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왜 사나요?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살지요. 그 창조의 선물인데 그것을 저버린 것은 사람입니다. 나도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그 욕심의 마음을 내어주게 되고 사단에게 그로 인해서 받은 벌이 무엇인가요? 우리가 너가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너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을 것이다. 창세기 3장 19절입니다. 우리는 그 죄로 말미암아 태어남과 죽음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무한하지 않습니다. 유한하지요. 그래서 시편 90편 10절에 풀은 아침에 피어 또 아침에 나와서 꽃이 피어 자라다가 곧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니, 우리의 인생이 그러하다. 강건하면 80인데 그것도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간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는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시간의 주인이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그 시간을 선물로 받은 자임을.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 앞에서 하나님을 기억해야 돼요. 마치 시간이 우리의 것인 양, 내가 시간의 주인인 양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시간의 주인인 양 자기의 탐욕을 가지고 누리고 살고자 했던 그 사람에게 뭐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오늘 밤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내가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라고 하셨죠. 들숨이 날숨 되지 못하면 우리는 죽습니다.
이렇게 시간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시간의 매뉴얼대로 살아가야겠다라고 하는 것, 이걸 깨닫는 자가 지혜로운 자이겠죠. 오늘 그래서 레위기 23장은 바로 여호와의 시간 속에 여호와의 절기 주신 말씀장입니다. 절기라 함은 페스티벌이라는 말로 나와 있는데요. 축제예요. 그런데 누가 정해주셨냐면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의 절기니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절기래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역사 속에서 행하신 날을 기억하며 찬양하는 절기예요. 성회의 날이다 라고 하셨죠? 이 성회는 거룩한 모임의 뜻으로 해석되는 것이 아니라 히브리어 봤더니 소집하는 날, 즉 다 모이는 날인 거죠. 다 모여야 하니 뭐 할 수 없어요? 일하지 말아라 라고 하셨어요. 이 23장에 기록되어 있는 7가지 절기가 다 그러합니다. 그 중에 성회로 모이는 첫 번째 절기 바로 안식일입니다. 23장 3절에 봤더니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아멘. 이 안식일이 성회의 날인데 이것을 너희가 지켜야 한다. 이 안식일의 근원이 어디에서 비롯됐죠? 창세기 2장 1절과 2절, 3절. 천지의 만물이 다 이루어지고 여호와께서 만드시던 모든 것들이 다 완성된 날, 더 이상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날. 그래서 일곱째 날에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구별하시고 쉬셨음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일하실 필요가 없는 그 상태. 그래서 히브리 사람들은 7이라는 숫자를 완성된 상태, 그렇죠? 부족함이 없는 완전수라고 여기고 있지요. 그럼 안식하는 그 일곱째 날에는 뭐 하면 되나요? 하나님께서 일하신 것을 보면서 와, 정말 놀라우시다 라고 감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리는 것. 즉 에덴 동산은요, 쭉 계속 뭐예요? 일곱째 날이었던 거예요. 그쵸? 다시 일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하지만 그 일에 대해서 사람이 죄를 지어 <laughs> 일을 하게 되었으니 그럼 이제 우리에게는 어떤 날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 일곱째 날을 따로 지켜드려야 되는 날이 되었죠.
제가 예전에 그 한 학생이 이런 얘기를 한 적 기억이 나는데요. 그 친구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전도사님, 저는 일할 건데, 저는 안식일날 쉴 거예요. 사장이 될 건데요. 저는 쉬고 우리 직원들이 일하게 하면 돼요. 막 그러더라고요. 가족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날은 쉬는 안식일인데 내 아들, 딸, 여종, 남종, 나귀, 소, 내 문 안에 거하는 모든 객이라도 all, 모든 피플이 다 쉬게 해라 해요. 그러니까 나는 쉬고 누구는 일 시키면 안 되는 날이라고 하셨습니다. 24시간 일해라, 쉼 없이 일해라. 이것이 우리나라의 어떤 분위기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질서를 끊임없이 거스리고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께서 해와 달 주셔서 낮과 밤 주셨죠? 밤에는 자야 합니다. 밤에는요, 살인사건, 강간사건 참 험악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요. 낮에는 다 드러나기 때문에 양심이라는 것이 있어서 쉽게 하지 못하죠. 하던 일을 멈추고 밤에는 자야 합니다. 6일 동안 열심히 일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주님의 안식일에는 하던 일을 멈추고 하나님의 안식 안에 들어오셔야 해요. 러시아 사람들 공산주의였죠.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 교회 가는 것을 막으려고 어떻게 했냐면 7일 동안 일하고 8일째 되는 날 쉬게 했답니다. 생산성이 절반 이하로 떨어지더래요. 이렇게 저렇게 여호와의 주신 이 질서를 바꿔봤지만 결국에는 다시 이 말씀대로 사람은 만들어진 것이 창조된 것이 아버지의 말씀대로 살게 되어 있구나. 순리대로 가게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자, 안식일. 이 안식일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훈련시키셨죠? 광야에서. 네. 이스라엘 사람들은 계속 노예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들이 누구에게 먹을 것을 받는다고 생각했나요? 바로에게서요. 우리의 먹을 것은 바로에게 나온다. 끊임없이 일하자. 눈치 보며 긴장하며 노예 생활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딱 부르셔가지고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땅, 광야에서 뭐만 훈련시키셨냐면 아침마다 일어나면 만나 거두는 일을 훈련시키셨어요. 아침마다 거두죠? 하루치. 그리고 6일째 되는 날은 이틀치 거둬도 되는 거예요. 왜요? 안식일날 너희가 쉬어도 내가 먹는 거 다 준다. 굶기지 않는다. 이것을 훈련시켜 주시는 겁니다. 즉, 내가 일해서 내 힘으로 먹고 산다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 안에 들어왔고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라고 몸에 배이게 하시는 것이겠죠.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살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어떻게 살아요? 뭐 먹고 살아요? 이것이 우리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뭔가 계속 긴장 상태에서 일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광야 속에서 만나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훈련시키셨던 것처럼 우리도 사랑하니까 순종해야 합니다. 아버지, 제가 아버지 말씀 순종합니다. 시간은 하나님 것, 나는 그 시간을 선물 받은 사람, 이 시간을 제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사용하겠습니다. 혹시 아직도 긴가민가 하신 분들은요, 말씀을 한번 지켜보십시오. 우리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들으실 때 긴가 민가 할 때는 무조건 해보세요. 해보면 그 다음에 경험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안식일에 대해서 얼마나 엄하게 말씀하셨는지 출애굽기 31장 봤더니 너희 중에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야 할 텐데 만약 그 날을 더럽히는 자는 다 죽여라. 일하는 자도 죽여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그날에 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아이고, <laughs> 우리 다 죽나요? 아니요. 몸은 살아있죠? 하지만 뭐가 죽나요? 영혼이 죽어요. 우리가 막 바쁘게 살다 보면 누구를 잊어버려요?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소집하시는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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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서 내가 너희들의 삶 속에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기억하고 그것을 함께 찬양하고, 그러면 우리도 늘 긴장 속에 살다가 아, 맞아, 내 삶의 주인, 이 시간의 주인 우리 하나님이시지, 이렇게 해야 내 영혼이 소생케 될 텐데, 이걸 잊어버리면 우리들의 영혼은 점점 점점 죽어가니까 하나님께서 그래서 주신 날이 바로 이 안식일이라는 것. 우리 아버지의 관심은요, 우리의 영혼에 있으세요. 왜 출애굽을 시키셨어요? 예, 노예된 자들 하나님의 백성으로 건져 주신 거잖아요. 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나요? 죽음에 있는 우리들을 건져서 구원해 주신 거잖아요. 우리의 영혼을 위하여서. 그 23장 4절로부터 보면 바로 유월절에 대한 절기가 나오는데 이 절기 또한 성회로 모여라, 여호와의 절기다라고 하셨어요. 잘 아시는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딱 출발하게 하시는 그날 밤, 바로 그 달의 첫째 달, 그 첫째 달의 14일 저녁을 유월절로 삼으셨죠. 양을 잡아 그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리고 쓴 나물을 먹고 무교병, 그러니까 효모가 들어가면 안 돼요. 효소가 들어가면 안 돼요. 그죠? 맛이 하나도 없지만 그 피 먹는 그 빵을 먹어라.
그래서 여호와께서 너희를 종되었던 너희를 자유인으로 인도하시고 건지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라고 그 첫 번째 유월절을 영원토록 지키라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유월절을 지키죠. 아이들과 함께 쓴나물을 먹어요. 그리고 무교병을 먹어요. 달달한 빵이 아니에요. 아이들이 묻겠죠? 아버지, 왜 우리가 이런 일을 해야 돼요? 그때 이렇게 말하라고 하셨어요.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건져 주셨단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가리킬 수 있는 유월절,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식탁 되게 하시는 거죠. 쓴 나무를 먹으면서 생각할 수 있어요. 야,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이렇게 쓰디쓴 인생이었어. 우리가 지금도 하나님이 안 계시면 우리의 인생은 이렇게 쓰디 쓸 거야. 얼마나 공허하겠니? 얼마나 허탄하겠니? 하나님을 떠나간 솔로몬이 마지막 얘기한 것처럼 헛되다 헛되다라고 하고 있지 않을까. 우리를 건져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한다. 아멘. 그 유월절 어린 양의 피는 곧 누구를 얘기하는 건가요? 예수 그리스도. 요한복음에 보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오셔서 단 한 번의 희생제사로 우리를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로 만나주시고 만들어주셨잖아요. 이제는 우리 더 이상 죄에 묶여서 어둠의 권세에 묶여서 눈치 보고 기죽어하고 끊임없이 일해야 살 것 같고 내 힘으로 살아야 될 것 같고 그런 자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시간 안에 들어와서 아버지가 먹이시고 입히시는 것을 경험하고 누리며 살다가 하나님의 그 집으로 가는 인생, 그 귀한 선물을 받은 우리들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이 무교절을 지킬 때는요, 어떻게 되냐면 7일 동안 무교병을 먹어야 되는데 이 첫날과 끝날에는요, 성회로 모이라고 했죠. 성회는 모이고 소집하는 날이기 때문에 아무 노동도 하지 않는다고 했죠. 지금 이스라엘요, 이 유월절이면 적어도 일주일, 그리고 2주, 혹은 어떤 곳은 3주도 그냥 쉰다고 합니다. 왜요? 이 날을 기억하기 위해서요. 이 날을 기억하면서 뭐 해요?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일들을 되돌아보는 시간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삶을 주신 것은, 우리에게 시간을 주신 것은 이 시간 속에 살면서 여호와와 교제하기 원하셨어요. 그런데 우리 너무 바빠요. 너무 바빠요. 그러다 보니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나의 인생을 뒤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적어요.
아니, 하다못해 이 안식일이라도 우리에게 이제 주님의 날, 이 주일을 주셔서 그나마 다행이지, 이날 딱 한 번 예배 드린다고 해서 우리의 인생 그 일주일이 다 하나님과 동행하던가요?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막 읽어야 돼요. 매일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읽고, 또 하나님 어떻게 살까요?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요? 아버지 앞에 여쭙고, 그렇게 살다 보면 삶이 예배가 될 것이고, 그 예배 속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신 거, 나는 고민했지만 하나님은 풀어가시고, 나는 조급했지만 하나님은 일하고 계셨던 거, 그것을 우리가 함께 누리면서 기쁨의 시간에 함께 모여서 함께 모인 이 자리에서 찬양하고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흠향하시겠죠. 우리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 하나님과 끊임없이 교제하는 우리 귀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내 것 아닙니다. 내 거인 줄 알고 내가 계획 세웠지만 결국 그 일을 이루어가시는 분은 여호와 아버지시라는 것. 오늘 이 주일 하나님께 예배드린 우리 귀한 가족 여러분, 이 예배가 마치고 나면 이제 일상에서의 하나님과의 시간 시작되시겠죠? 이 나머지 날들을 보면 무교절을 떠나서 또 칠칠절, 초막절 등등의 절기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절기의 공통점은 그겁니다. 모여라 이거예요. 모여서 소집해서 뭐 해라? 여호와를 기억하고 찬양하라. 여호와께서 너에게 행하신 일을 하나님께 높여드려라 라고 하시는 그 절기, 우리들의 매일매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절기의 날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건지시고 상한 갈대 같은 우리를 하나님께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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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자녀답게 훌륭하게 만들어가 주시는 이 삶 속에 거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시간 내 것 아닌데 내 것인 양 살아갔던 거 용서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삶의 주인은 하나님 아버지신데 자꾸 내가 주인 되려고 했던 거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안식일을 기억하라 하신 것은, 이 모든 절기를 기억하라 하신 것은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기 위함인데 우리의 오해는 잘라내 주시고 하나님 매일매일이 하나님을 기억하며 찬양하는 절기의 날들로 살아간 우리 모든 식구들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라고 하셨으니 조급하지 않게 하시고 또 6일 동안 엿새 동안 열심히 일하라 하셨사오니 오늘부터 주시는 그 날들을 하나님 안에서 소중하게 최선을 다해서 살다가 또 하나님께 거룩하게 모여서 모이는 이 소집되는 성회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날을 또 사모하고 사모하는 그런 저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